이거 써야지. 이제 이거 쓰는 거야. 타격의 문장 이제 안 씁니다. 제목 보고 들어왔는데 타문인가요? 응원문인가요? 야, 이제 이거 설명하자. 이제 이거 설명드릴게요. 자, 오늘 설명드릴 거는 타격의 문장이랑 그리고 응축된 파괴 문장, 이거 두 가지 리뷰를 하려고 하거든요. 지금 응축된 문장이 되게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. 저도 이번에 진리를 갔고요. 이 응축된 파괴 문장은 진리로 가셔야 됩니다. 이 진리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오라 및 문장 효과가 100% 넘게 붙어요. 이 수치가 엄청 많이 붙기 때문에 업데이트 되고 나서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. 근데 이게 무조건 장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기존의 타격의 문장은 각성에 마나 소모 증폭량 감소가 있었잖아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원 소모량 증폭이 9%밖에 안 돼. 근데 응파문으로 가게 되면 증폭량이 20%예요. 그렇기 때문에 마나 소모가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. 자, DPS 일단 비교 한번 해봅시다. 물량만 먹을게요. 물량만. 버프는 안 쓸게요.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어서. 타격의 문장 키고 그 30초만 쳐볼게요. 30초만. 자, 지금 보시면 DPS가 거의 한 2억 정도 나오죠. 2억 나옵니다. 타격의 문장을 켰을 때 이제 응파문을 껴봅시다. 근데 지금 타격의 문장은 42레벨이고 응축된 파괴 문장은 지금 40레벨밖에 안 돼. 일단 이 점 참고해주세요. 지금 보시면 DPS가 한 1600만 정도 차이가 납니다. 타격의 문장을 켰을 때는 한 2억 정도 나왔죠. 일단 증폭으로만 봤을 때 8% 증폭이 더 센 건 맞아. 더 세진 건 맞고요. 지금 내가 이거 42레벨까지 찍어야 되는데 못 찍어서 좀 아쉽지만 어쨌든 지금 응파문이 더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물어보실 거야. 응축된 문장을 받아야 되나요? 아니면 타격의 문장을 받아야 되나요? 이거는 그러니까 응축된 문장은 각성을 하셔야 되게 좋은 거예요. 각성 안 하잖아? 각성 안 하면 쓸 이유가 없어. 각성을 안 하게 되면은 일단 타격의 문장보다 데미지 차이도 별로 안 나고 마나만 많이 먹어. 그래서 내가 각성까지 안 할 거다 하면은 타격의 문장을 받으세요. 근데 타격의 문장 받는 것도 좀 애매하긴 해. 이게 희귀에서 받는 거거든, 타격의 문장이. 그래서 그 선택 상자가 좀 아까울 수는 있어. 각성을 안 하면 어쨌든 타격의 문장이 더 좋은 건 맞으니까 뭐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이 응축된 문장이 좀 잔인한 게 있어. <laughs> 내가 이것도 좀 설명드릴게요. 우리가 각성을 진리로 가야 되잖아. 근데 이 진리는 70%에서 120%까지 붙어. 근데 무조건 120% 띄울 필요는 없습니다. 70%만 떠도 타격의 문장보다 좋은 건 맞는데, 근데 수치 차이가 엄청 크기 때문에 100% 이상은 뽑아야 돼요. 100% 이상은 뽑아야 돼.
각성을 했는데 100% 이하가 뜨면은 그건 진짜 좀 아쉽습니다. 내가 지금 문장 범위 효과 이거 10% 늘리려고 전설을 끼고 있잖아. 내가 10% 올리려고 지금 전설까지 올려서 쓰고 있는데 이거 각성 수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? 저는 물리여서 응파문을 쓰고 있는 거예요. 원소는 그 응축된 원소의 문장을 끼시면 됩니다. 어쨌든 되게 좋습니다. 되게 좋아요. 응축된 원소의 문장이든 응축된 파괴의 문장이든 타격의 문장보다 좋아요. 이거 써야지. 이제 이거 쓰는 거야. 타격의 문장 이제 안 씁니다. 일단 내가 말했잖아. 이게 마나를 많이 먹어. 지금 13% 증폭이지. 근데 타격의 문장은 5% 증폭밖에 안 돼. 그 마나 소모 차이가 10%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야. 내가 매핑을 하다가 마나가 너무 딸린다 싶으면은 타격의 문장을 쓰는 건 맞아. 근데 내가 이제 마나 관리도 되고 그러면은 응축된 파괴의 문장 이걸로 바꾸세요. 그리고 무조건 각성을 하셔야 타격의 문장보다 좋은 거예요. 각성이 되게 좋아져서 쓰는 거지, 각성 이렇게 안 바뀌고 그러면은 이거 쓸 필요 없습니다. 진리로 가셔야 돼요. 진리. 데미지 10% 차이면은 엄청 큰 거예요. 엄청 큰 거야. 지금 물피증이 15% 증폭인데 사실 이 부적 증폭은 말도 안 되는 수치긴 하거든. 각성만 바꿔서 10% 증폭 차이 나면은 무조건 해야지. 자, 일단 오늘 리뷰 끝. <laughs> 예, 오늘 리뷰 끝났습니다.